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셸이고요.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레이나입니다.
네, 저희가 또 늘 그렇듯
same as they were a year.
음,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이번이 지금 찍는 시점은 9월이고 사실 언제 올릴지 모르겠죠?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찍은 거는 이제 한 봄, 늦은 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어쨌든 그래서 짧고 굵게 근황 토크를 이직과 하지 않는 것 같은 그런 공부 얘기 크게 그렇게 두 가지 플러스 기타 등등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근황 토크로 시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저희가 버려놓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할 얘기도 많지만 짧게, 최대한 짧게 <laughs> 얘기를 해볼게요.
아, 네네. 네.
이직 얘기를 먼저 해볼까요?
네, 그러면 일단 저는 원래 Med-surg 일반 병동 출신이었잖아요. 그러고 사실 저는 이직을 좀 일찍 해가지고 한 지금 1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이제 주사실이에요.
음,
그래서 항암 주사실이고요. 주로 항암을 많이 다루는 게 대부분이고 철분 주사도 주고 그냥 hydration, 일반 fluid, normal saline도 주고요. 그리고 또 큰 업무로 하나는 triage라고 해서 일주일씩 쭉 전화만 받는 또 업무를 해요. 그래갖고서는 메인은 저희가 이제 환자들 항암 치는 거, 그러고서는 사이드로 약간 일주일씩 돌아가면서 그렇게 전화 받는 거를 하고 있고, 8시 반부터 5시까지 매일매일 출근하는 주 5일째 월요일부터 금요일, 원래는 꿈에 그리던 상근직 이어서 너무 맨날 꿈에 적고 좋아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여전히 매일 출근하는 게 적응이 너무 안 되고 힘들기는 너무 힘들고 그냥 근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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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틀 쉬고 그냥 그게 너무 약간 스트레스예요.
음. 상근직. 음. 네. 음, 음, 음,
5 on 2 off, 5 on 2 off 이러니까 좀 그런 게 좀 고충입니다.
음, 음, 음. 만약에 또 3교대 혹은 미국처럼 2교대 하라고 하면 할 것 같아요? 2교대로 3일, 주 3일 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교대는 하기 싫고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주 4일 10시간 근무.
<laughs>
그러니까 10시간씩 4일 근무하면은 주 40시간도 채울 수 있으니까 사실 그걸 제일 하고 싶어요.
음, 음,
평일날 하루 쉬는 거.
근데 센터가 그렇게 오픈을 안 하죠.
근데 이제 얘기 찾아봤더니 사실 그렇게 오픈하는 곳도 있기는 있고요.
음, 음.
아예 그래서 좀 아예 옵션이 없는 건 아닌데 한번 좀 여기서 경력을 쌓고 좀 지켜봐야죠.
저도 이제 5월쯤 해가지고 에이전시가 끝나고 이직을 했어요. 5월 1일 날 딱 끝나서 이제 저도 4월부터 해가지고 뭐 5월까지 해가지고 이직을 계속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워낙에는 이제 코로나 한참 심할 때는 travel nurse가 엄청 시급이 많기도 했고 되게 쏠쏠했어가지고 travel nurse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제가 알아볼 당시에는 이미 코로나도 끝났고 이미 다 마스크 아무도 안 쓰고 음, <laughs> 그쵸.
끝나진 않았지만 끝난 것 같은 분위기는 일찍이 있었죠.
그래서 아무도 뭐 이렇게 코로나 걸렸다고 해도 출근하는 간호사들도 가끔 있고 <laughs> 그러니까 이제 너무 수요가 떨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시급도 같이 떨어지고 해가지고 제가 그 agency nurse로 꽁꽁 묶여 있을 땐 travel nurse들이 받던 거를 봐왔던 사람이니까 그 돈을 받고 travel nurse를 일하기가 좀 그런 거죠. 새로운 병원에서 13주만 일하는데 그 월급을 받는다? 이게 상상이 안 돼가지고 일단 계속 알아보다가 지금 일단 두 가지 잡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기존 병원, 기존 부서에서 PRN으로 일하고 있고요. 이 부서에서 그 한 달에 이틀만 이런 식으로 일하는 PRN 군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병원마다 또 달라서 어떤 병원은 뭐 주 1회 혹은 아니면 6주에 6회 뭐 이런 식으로 잡혀 있는 데가 있는데 저희의 병원은 월 2회가 가능한 병원이었었어가지고 그 월 2회 픽업해가지고 하는 PRN을 하나 하고 있고 그리고 in-house traveler라고 해가지고 travel nurse는 travel agency를 통해 가지고 고용이 돼서 병원에 약간 파견 가는 느낌이라면 in-house traveler라고 해가지고 그 병원 내에서 traveler를 직접 고용하는 거예요.
에이전시가 따로 없는 거죠.
그래서 병원이 이제 제 고용주가 되는 거고 대신에 모든 혜택이 전무해요. 뭐 보험에도 없고.
그래서 선생님이 사보험 지금 들고 계신 거죠, 따로.
맞아요. 그래서 사보험 들고 있고 이제 대신에 시급이 좀 높아요. 그런과 동시에 그 세금이 엄청 떼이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in-house traveler로 또 주 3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지금 투잡러, 공식적으로는 투잡러시고.
음,
<laughs> 어쨌든 네, 그래서 일단 이직 얘기는 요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이직이 저희도 해봤잖아요.
음,
그런데 생각보다 굉장히 한국에 비해서 용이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저희 둘 다 이직 경험이 없기는 없는데 약간 손쉽게 이직할 생각을 해보지도 않았고 뭔가 여기보다 또 괜찮은 데도 갈 수 있을까?
음, 음,
뭐 그런 생각도 했었고 그냥 엄두를 못 냈는데 여기는 그냥 이력서 그냥 촥 뿌리고 들어오면, HR에서 연락 오면은 면접 보고, 뭐, 그러는 것 같고, 저도 솔직히 그냥 일반 병동 출신으로서 약간, 항암 부서에서 일한 것도 아닌데, 항암 병동에 그 경력이 없는 상태인데도 그렇게 주사실을 갈 수 있을까?
음, 음, 음,
했는데, 잘 풀렸어요. 다행히 운이 좋게도.
음.
어쨌든 뭐, 그러고, 또 다비타라고 엄청 유명한 미국의 큰 그 투석실 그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도 면접을 다 보긴 봤었거든요. 그러는데 뭐 투석실도 원래는 이직이 한국에서는 그렇게 쉽지는 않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는 자비타에서는 굉장히 많이 뽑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직은 저도 이제 면접, 그러니까 이력서 쓰고 면접 보고 그 면접한 거 막 찍어놓은 것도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직은 이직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 이외에 또 버려놓은 것도 하나 말씀하시죠.
네. 그러면 이제 학교가 있는데 공부를 합니다. 왜 하죠?
왜 하죠? <laughs> 왜 하나요?
사실 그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 공부에 큰 뜻이 있지 않습니다.
음,
그런데 주변에서 하도 왜 미셸은 공부를 안 하냐라는 얘기를 좀 많이 <laughs> 들었어요. 저는 일하고 남는 시간에 solely 노는 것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즐겁잖아요, 퇴근하면. <laughs> 근데 공부를 해야 되나 사실 생각 되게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저랑 좀 나이 차이가 좀 있는 한국 선생님이 계신데 저를 이제 볼 때마다 미셸은 나이도 어리고 창창한데 왜 공부를 안 하냐고 볼 때마다 창창한데 공부를 안 하는데 이 얘기를 좀 자주 하셨는데 되게 제가 좀 팔랑귀거든요.
음, 음,
듣다 보니까 제 나이가 창창한 게 맞나?
음,
그러면서 그럼 진짜 공부를 해야 되나? 예전에 제가 파트장님이랑 한국에 있을 때 면담을 했을 때, 제가 미국을 갈지 대학원을 갈지 어떻게 하면 좀 다른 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랬을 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공부해라 이 얘기를 하셨었어요. 근데 제가 딱 무시하고 미국에 <laughs> 먼저 온 거죠. 아니, 무시한 건 아니고 공부는 그래도 미국에 와서 나중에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쨌든 그러면은 일단은 지원이라도 한번 해보자. 붙여줄지 안 붙여줄지도 모르는데.
음,
근데 어떻게 해서 운이 좋게 학교에 하나 붙었고, 사실 일부러 미국에 공부하려고 유학 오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에 자리 잡고 살고 있으니까 이 조지아 주의 그 주민으로서 또 in-state면은 주립대 같은 경우에는 또 혜택을 또 받을 수 있거든요. 저렴하게. <laughs> 그래갖고 그런 주민 할인을 받아가지고 좀 학교 공부도 할 수 있다 이런 기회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럼 그 기회를 한번 누려보자 이런 생각이 또 여러모로 그런 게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일단은 지원을 했고 운이 좋게 붙었고 그러면은 한번 붙었으니까 해볼까? 저희 아버지께서도 미국에서 한국에서 혹시라도 한국에 돌아오려면 학위는 따고 와라 이러셨고 저희 엄마는 운전면허 같이 나중에 쓸 수 있을지 모르니까 한번 석사를 따긴 따라 이러셔가지고 여러 가지 그런 얘기들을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공부를 시작은 했다. 학교를 시작을 했다는 거죠.
음.
공부를 시작하지 않았어요. 학교를 시작했습니다.
학교 시작과 공부 시작은 뭐가 다르죠?
공부는 손을 펴고, 정말로 공부를 하는 거고요. 다리를 잡고. 근데 <laughs> 학교만 시작했어요.
<laughs>
공부를 또 어떻게 시작했냐? 아주 찔끔 시작했어요. 제 자신이 없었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의욕이 그렇게 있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근무를 주 5일 뛰면서 어떻게 공부하지 싶어가지고 미국에는 온라인 대학이 되게 많거든요.
음,
온라인 석사가. 어쨌든 한 과목만 한번 들어보자 해서 한 학기인데 한 과목 듣습니다. 이거를 모두가 비웃어요. 어떻게 한 과목만 듣냐 그러는데 저는 자신이 없어요. <laughs> 일단 한번 해보기로 했어요.
그 한 과목도 지금 벅차지 않아요?
시작도 안 해서.
아직 안 했어.
<laughs> 네, 온라인, 오프라인 그 면대면 수업이 한 번 있어서 가서 참석하고, 아, 내가 신입생이 됐다라는 기쁨은 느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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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그 기쁨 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제 대학교를 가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제 대학원 진학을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가고 싶은 대학원이 준비사항이 너무 많아요. 뭐 GRE도 있어야 되고, 또 외국인이니까 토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최근 5년 이내에 통계 점수를 요구를 해요. 근데 저는 졸업한 지가 꽤 됐고, 5년 이내는 아니란 말이에요. 통계를 들은지. 그리고 통계도 뭐 학점 B 이상인가를 또 받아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결국엔 미국에서 한번 다시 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어떻게 통계만 따로 듣지? 저는 약간 상상이 안 갔거든요. 한국에 있었을 때 내가 통계를 어떻게 듣지라고 생각하면 입학을 해야 되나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미국은 이제 커뮤니티 칼리지라고 해가지고 약간 정확한 의미는 모르겠지만 약간 단과대 그 과목만 들을 수 있는 그런 온라인 클래스도 있고 혹은 정말로 직접 가가지고 그 수업만 들을 수 있는 과정도 있고 그리고 저는 대학교마다 약간 온라인 클래스 여는 데가 또 되게 굉장히 많아요. 하버드부터 시작해서 뭐 하버드, 버클리 뭐 다 있더라고요. 뉴 잉글랜드 뭐 이런 데 다 있고 그래서 그런 온라인 수업을 제가 거기에 입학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과목만 학점만 따기 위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알아보다가 이제 한 온라인 학교에서 이제 통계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근데 저도 이제 설레는 거예요. 이제 딱 들어갔어. 이제 클래스 입장하래. 그 입장하는데 뭔가 설레는 거지.
맞아요. 시작은 설레요, 원래. <laughs>
시작 한 30초 설레. <laughs> 그러고 나서, 아이, 막 이러면서, 이게 뭐야, 이러면서.
뭔가 약간 장비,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이런 거 들고 딱 그 오프라인 수업을 딱 가는데, 약간, 막 강의실 찾아가는데 뭔가 그 파릇파릇했던 그 신입생의 그 추억이 살짝 생각이 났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음, 음, 음. 학식 먹었어요?
혹시 카페테리아 칙필레 있던데요?
어, <laughs> 어딜 가도 있어.
저기요? 저기요?
아, 조지아지?
칙필레 가장 유명한 치킨 버거 브랜드, 맥도날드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음, 음, 그렇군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러고, 선생님은 무슨 공부를 하실 예정이신가요? 먼 훗날에.
아, 저는 그 마취 전문 간호사를 준비를 하고 싶은데, 일단은 왜 저는 사실 미국에 올 때 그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음, 음.
마취 전문 간호사 해야겠다는 생각이 없었는데 약간 ICU에서 일하면서 첫 해에 20대 모든 사람들이 싹 다 빠지면서 다 CRNA를 가더라고요.
오,
그래가지고 CRNA가 뭐지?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제 ICU 경력 2년 있고 하면은 갈 수 있는 이제 마취 전문 간호사 과정인 거죠. 그래서 근데 거기는 이제 졸업하고 정말로 CRNA가 되면은 월급 정말 많이 받고 해서 좋긴 하지만 정말 3년 내내 약간 그 3년 과정에서 정말 그 안에 완전 그 안에만 있는 느낌? 돈도 못 벌고 정말 수업만 듣고 공부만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할 수 있나 싶지만 내일의 나보다는 오늘의 내가 젊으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한 살이라도 내가 어릴 때 선생님도 비슷한 마인드로.
<laughs> 어, 어. 음, 그쵸.
<laughs> 선생님, 그게 그 doctor degree죠?
네, 요즘 워낙에는 그 master degree까지도 있었었는데, 최근에 다 바뀌어서 거의 다 DNP예요.
그러면 이제 BSN에서 바로 그걸 하면은 닥터로 가는 거네요?
네, DNP인데 문제는 이제 한국에 마취 전문 간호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학위를 인정받고 싶어도 박사 학위 인정은 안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어차피 마취 전문 간호사를 따면은 어차피 근데 그 마취 전문 간호사로서 한국에서 일을 못 해요.
음,
그래서 사실 미국에서밖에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좀 제한이 있긴 해요.
음. 그렇죠, 뭐, NP. 근데 NP 자체가 좀 그렇고, 저는 이제 FNP, Family Nurse Practitioner인데, 사실 선택의 이유는 크게 없어요.
음,
뭐, 이게 얇고 넓은 걸 공부하는 게 FNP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그렇게 얇고 넓은 지식을 확장하는 거를 좀 더 좋아해서 그냥 FNP로 하자 그랬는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석사인데, 그 딱 들어갔을 때 오리엔테이션에서 하는 말이 나중에 다 DNP로 바뀔 거니까 니네도 닥터를 생각은 해라 이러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한 과목, 한 학기에 한 과목 듣는 사람이 거기까지 어떻게 <laughs> 생각하겠습니까? 무리 です.
그러네.
네. 아, 그리고 벌려놓은 일 한 가지를 더 얘기하면은, 사실 더 있어요. 여러 가지 더 있는데, 크게 말하면. 아, 다다음 주에 이제 OCN 그 Oncology Certified Nurse 또 리뷰 코스가 있어서 그거를 집에서 온라인으로 들어요.
음,
근데 왜 벌려놨는지 알고 그러냐면 그 다음 주에 학교 시험이 있거든요? 근데 책을 안 폈잖아요.
아,
그러면 공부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필이면 OCN 리뷰 코스가 있는 그 시간 동시간대에 수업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거의 헤르미온느처럼 <laughs> 모래시계를 돌려야 돼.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이러 우리는 그 덤블도어가 없다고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아, 하나는 녹화를 떠놓을 거고요. <laughs> 그럴 예정인데, 사실, 제가 공부를 정말 하는 게 맞을지, 아, 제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서 아직도 많이 고민 중입니다.
아, 음, 음, 음,
겸사겸사 side hustle이죠. 그 부업으로 조금씩 찔끔찔끔 이제 과외도 하고 있어요.
음,
이게 프로 이직러가 된 거 아닙니까? 이제 이력서 뿌리고 이러는 게 약간 나름대로 좀 도가 텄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laughs> 음. 학교도 들어가고,
약간 학교 쓸 때도 이제 이력서 다 쓰잖아요.
음,
그리고 지금도 계속 그 이력서는 어딘가에 맨날 넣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면접도 막 보고 이랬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거 관련돼서 이제 궁금하신 분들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한국에서 처음 구직하시거나 이런 분들한테 이제 좀 과외를 좀 팁을 좀 드리고 있죠.
음,
그냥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음. 아, 나 방금 또 생각난데, 원래 이 찍자고 얘기했을 때 그 계획이 없었는데, PT 끊었어요.
오,
왜냐면 그 미셸 쌤이 저를 요가든 쨌든 어디든 데려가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었거든요. 같은 동네 살 때. 그래서 제가 한 번 가고 말았는데 <laughs> 한 번 가고 말았는데
맞아. 절대 안 나와. <laughs> 그것도 뚫어뻥이 애가 안 나와.
<laughs> 맞아. 그래서 심지어 3일권 끊었는데 한 번 못 갔어.
아, 어떻게 3일을 끊습니까?
그니까. 그래서 어쨌든 근데 이제 제가 미국 와가지고 첫 해에 7kg가 쪘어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이제 여기 왔으니까 뭐 못 먹어본 미국에만 있는 프랜차이즈 시그니처 버거씩은 하나씩은 먹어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먹다가 이제 7kg가 쪄가지고 어쨌든 살을 좀 지금 조금씩 꾸준히 빼고 있고 이제 나이가 드니까 근육이 없으면 살이 어쩔 수 없이 찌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그 생리를 이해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조금 근육을 키워보고자 PT를 끊고 물론 PT 끊기 전에 이제 그 짐도 끊었죠.
아,
그래서 좀 자주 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게 생각보다 정말 제 인생에는 큰 약간 플랜이에요.
음, 오, 네, 대단합니다.
이제
<laughs> 운동 안 하던 사람이 운동을 하는 것.
그러니까 본인이 끌어보려고 했는데 실패한 자로서 알겠지.
대단합니다.
<laughs>
자발적으로 운동을 하다니. 아주 대단합니다.
거기에 이제 플러스 해가지고 저는 이제 그 계약 그 traveler로 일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travel nurse가 13주씩이에요. 8주에서 13주. 그래가지고 이게 제가 첫 번째 traveler는 끝냈고 두 번째 다시 재계약해가지고 물론 시급은 떨어졌지만 재계약해가지고 지금 두 번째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게 11월 말에 끝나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아직 계획이 전무해요. 아파트도 이제 그쯤 되면 끝나가는데 전무해가지고 사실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시급을 만약에 더 올려준다면 세 번째 계약할 의사는 있는데 아직까지 정말 아무 플랜이 없어요. 이렇게 3개월 뒤에 내 자신을 모른다는 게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그래서 그와 동시에 좀 하와이도 traveler를 하고 싶어가지고 하와이 endorse를 시작했는데 이게 사실 모든 미국의 프로세스는 복불복이잖아요. 한 달 안에 끝날 수도 있는 거고 1년 걸릴 수도 있는 거라서 지금 이미 두 달째예요. 그래서 일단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Good luck.
음.
아니, 근데 웃긴 게 둘 다 compact license가 있는데, compact에 해당하는 주는 별로 땡기지 않아요. <laughs> 캘리포니아 가고 싶어?
어, 어.
캘리포니아 따로 endorse 필요하고요.
음, 음,
워싱턴 주 가고 싶어? 따로 endorse 해야 되고, 오레곤 주 가고 싶어? 따로 endorse 해야 됩니다.
음.
왜 다 그런지 모르겠어요.
맞아, 워싱턴도 따로 해야 돼.
네, 어쨌든 서쪽 지역들은 다 약간 플러스 하와이 다 따로 해야 됩니다.
워싱턴 주, 아, DC. 음, 그렇습니다.
네, 딱히 이 주변 동네는 <laughs> 별로 땡기지 않아요.
음,
<laughs> 왜 그런지 몰라.
뭐, 여행으로도 많이 가니까.
아무튼, 네, 여행도 많이 다니셨나요?
여행? 아, 최근에 간 건 워싱턴 DC 갔다 왔어요.
네네.
오, 켄터키인가 갔다 오지 않았어요?
네, 그냥, 저는 여기는 비행기로 가셨죠? 저는 차로 한번 가봤어요. 편도 7시간이 넘게 걸리는데 비가 쏟아졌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었고, 아마 당분간은 안 갈 예정입니다.
오, 당분간 장거리 안 돼.
당분간 장거리 안 돼요. 400마일이 넘거든요. 그러면은 한 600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음,
<laughs> 아, 예, 힘듭니다. 힘들어요.
음.
미국이 매우 넓습니다.
저희가 이 정도로 근황 토크를 하고 생각보다 많이 했네요.
음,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직 얘기도 더 하고 싶고 사실 공부 얘기도 더 하고 싶은데 저 워낙에 계획이 짧게 근황 토크를 하는 거였었기 때문에
공부를 안 했는데 공부 얘기를 왜 또 하고 싶은지 아, 잘 모르겠어요.
<laughs> 공부하고 만나자 그러면.
공부하고 다음에 만나요.
음,
자, 오늘 하루도 무사한 하루 되세요.
스테이블하고 그러면 저희 이만 끝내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끝냈는지 기억이 안 나.
<laughs> 조금 우영우 말투 나오지 않아요?
다시, 다시.